오른 텔 있다. 야, 리신 mid, 리신, 아니, bottom, 리신 bottom!
아, 잠깐만.
Ward 하나만 있으면.
어, 살았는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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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왔어, 왔어, 왔어. 가자, 가자, 태양 가자!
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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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가 가 나 가 나 가.
먹어, 먼저 먹어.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그러니까 막 하고 싶은 거야 그냥?
아니, 한타 조합만 맞춰볼까?
아니
나 일단 리, 나 일단 첫 판에 리산
최선을 다해서 하자.
아니 그냥 자기 하고 싶은 거 해.
할게.
라인 라인 자기 하고 싶은 라인 어떻게?
응.
오케이, 오mid.
나 일단 아니면 내가 top 가?
원딜.
아니면 내가 top 가?
미드가 니가 뭐 니가 미드가.
그래. 아니 이게 봐봐, 챔피언 챔피언 숙련도 괜찮다고 하는 게 아니라 라인 이해도가 그 이상으로 중요해.
<coughs>
한 분이 나이가 사십육 세셔가지고 이해 좀 해줘.
어?
사십육 세시라고.
아,
그분만 공략하면 되겠네 그러면. <laughs> 그분
어허. 그분 칼, 안 돼, 멘탈 터치지 마, <laughs> 씨발놈들아.
어, 어, 카피, 어, 뭐 무슨 말인지 알았고, <laughs>
아, 그 아저씨, 그 아저씨 착해.
<laughs>
어, 어, 알 것
그 아저씨 착한데.
아, 그분 독화살 님이시구나.
같고, 이제, 어,
오케이.
그렇구나.
루프에서 에이피 야스오 그거다.
어, 맞다, 맞다, 맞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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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독화살 맞네.
어야 뭐야 내? 야 존나 긴장돼 어떡해. <laughs> 야 긴장돼 어떡해.
<laughs> 야, 아까, 아까 한 대로 해, 아까 한 대로.
어, 나 일단은
태양이 정글 가고, 쟤네 보띠오 보내고, 나 top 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인베지 남자는 씨발.
네? 조인배?
예?
방어하자. 그러니까, 자야 이십오, 나미 이십칠, 탈론 이십삼, top 사십육, 정글 삼십.
나이가?
어.
오케이 가.
야, 할 수 있다, 씨발라!
내려감.
할 수 있다!
아 저 바이게 올 것 같은데 이거.
야, 오른 내가 맞다이를 오른이랑 안 해봤는데 오른 세지?
아, 씨발, 나 실수했다. 바로 내려갔어야 했는데.
너 왜 글로 내려갔냐?
그거
야 도현아 라인 밀면서 이거 대기해라 이거.
어.
바위 바위
뭐 했냐, 방금? 죽은가?
아니, 저걸 와드 받고 간다는 거에 마주쳤어, 저게 하고. 뺄 수밖에 없었어, 내가.
뭐 아들 안 바꿔 가도 되지 않았을까?
바이기 먹고 올 거면은 이 렙 찍어놓고.
팀게임이니까.
오케이, 안 오는 걸로.
가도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아니, 왜냐면은, 이게, 우리가 라인이 약해.
오케이, 오른, 오른 게이드, 씨발.
어차피 땡겨 먹을 건데, 굳이 저 와드를 했어야 됐나 싶어서 그러지.
아, 오른 반피 빼놨다니, 지금. 와드 사야 돼.
해, 해볼까, 그냥?
오른, 아, 오른 여기 와드?
아, 뭐야, 씨발, 판종.
화내지마, 화내지마, 씨발, 화내지마!
침착해.
침착해. 탈진이잖아. 침착해. 야, 나, 아, 탈론이구나. 아, 놀래라.
탈진 썼어.
탈론 집, 탈론 집.
탈론지, 탈론지.
침착해.
안 갔어, 아직.
침착해, 침착해. 할 수 있어.
상대 스펠 뽑았으니까 괜찮은가?
야, top 이기고 있으니까 침착해.
힐 빠졌는지는 모르겠네.
힐 안 빠졌어.
야, 오른 미하니까 조심하고, 오른 텔 안 썼어. 텔 있어, 오른.
이거 아마 바위게 뭐.
오른 텔 있다. 야, 리신 mid, 리신, 아니, bottom, 리신 bottom!
아, 죽었는데.
Ward 하나만 있으면.
어, 살았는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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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왔어, 왔어, 왔어. 가자, 가자, 세영, 가자!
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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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가 가 가 나 가 나 가.
먹어, 먼저 먹어.
나이스 나이스. 야, 야, 왔다 왔다 왔다.
그렇지. 야, 왔어, 왔어, 왔어.
어, 야, 쌈 싸먹어, 쌈 싸먹어.
나이스.
야, 나 도발 없어, 도발 없어.
그냥 때려 그냥 때려 그냥 때려 그냥 때려.
에, 스턴 먹었어, 스턴 먹었어, 스턴 먹었어. 됐어, 됐어.
아,
그만, 그만, 그만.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아, 뭐야, 이거?
오케이.
이건 뭐야?
탈론 미드야. 아직 탈론 계속 미드야. 안 보여?
야, 잘 왔다.
판단 잘못했나봐.
탈론 미야, 탈론 미야. 탈론 미야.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거지.
네.
환상의 호흡이었다잉.
바로 뺀다.
탈론 미아야.
조심, 너 조심.
네.
리신 조심.
야, 미아콜 미아콜만 제대로 하자.
야, 야, 미아, 미아. 탈론 미아, 탈론 미아.
아, 나 좆됐다. 나 이거 죽었다. 살아?
미아콜만 제대로 하자. 할 수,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탈론, 못 조심해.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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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탈론 안
아, 탈론.
죽어, 죽어. 살,
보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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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살짝만, 살짝만 살려봐, 살짝만 살려봐. 살로 안 보이니까.
야, 탈론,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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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어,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필요 없냐?
잡았고? 잡았죠? 아! 못 잡았죠?
아, 씨발, 못 잡았어.
괜찮아,
나도 가는 중
회복했어.
괜찮아, 괜찮아.
가는 중 가는 중 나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쭉 가, 쭉쭉 가.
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침착해.
아, 잠깐,
야, 왜, 왜.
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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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 없거든?
mana가. mana, mana, mana.
오른 없다.
Mana, mana. Mana가 없다.
오른 집, 오른 집.
아이씨. 아이. 가자, 가자.
오른 없어.
나이스.
리신 top 오케이.
지금 와드다.
여기는? 여기는?
거긴, 아, 거긴 아니야.
거긴 아니야.
개춘이 나왔다.
차라리 싸움 걸어볼까?
이렇게 이대로 라인 땡기면 오른 망하거든, 얘들아.
걸어.
잠깐만, 나 모션이 끊겼다.
탈론 계속 mid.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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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잘했어, 잘했어.
Nice.
탈론 미아.
어, 나이스. 점멸 다 뺐다.
응.
잠깐만.
가자!
mana 없다.
오케이.
야, 너,
야, 탈론 안 보여, 탈론 안 보여. 나, 나 일단 붓으로, 나 일단 부...
mana가 없지? 야, 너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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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잠깐만, 나, 나 인터넷 튕김. 여러분?
아, 뭐야.
뭐야, 왜 튕겼어?
아, 끊겼네.
이거 포즈 없냐 이거?
없어, 없어.
아니야, 야, 들어왔어.
어.
다시 들어와줬어. 야, 뭐 디도스 공격이냐, 이거?
리신 들어오면 도발 걸 거야, 내가.
잠깐만. 야, 갈리오 궁 범위 다냐?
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다.
십일 렙이야? 아, 십일 렙이네.
어.
어, 십일 렙이면 충분히다.
미담 보여. 미담. 어.
들어가, 들어가. 도발, 도발! 도, 도, 중우가! 한 대!
죽었다.
마, 야, 왔어, 왔어, 왔어. 탈론 왔어.
오케이.
천천히.
야, 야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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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봐 내려와봐 내려와봐.
오케이.
아이고.
아, 씨. 아, 나 씨.
야, 뭐야, 오른 텔 타고 왔다, 지금 뒤에.
나이스.
오케이.
오른 잡자. 아, 빼네.
아, 괜찮아.
저 그냥
나 다.
저 빠르게 터트리면 잡을 수 있는데? 어, 잡았다. 저 잡았어.
용 가자.
나이스.
오케이.
용 가자. 근데 저거 장난으로 하는 걸 수도 있어.
어.
맞아, 우리의 실력을 보기 위한.
주 라인도 아니야, 얘
음, 얘네가 이 정도구나.
그럴 때는 이런 걸로 하면 되겠다.
상대가 나쁘지 않은데 우리 그게 더 맞는 거야.
우리의 마음이
어, 그,
어.
역시, 우리의
역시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오 년 우정
우리 해야
싸울 때 싸울 때 계속 오잖아, 합류가.
역시.
어.
그치, 무조건 가지. 씨발, 라인을 버리는 한이 있더라도.
야, 탈론 미아.
<laughs> 어떻게든 간다.
탈론 미아야.
갔다 오고.
오케이.
잠깐만.
다, 야, 다섯 명 다 top이었다잉.
여기 탈론?
오케이. 어, 탈론 온다.
공이 뭐?
야, 저기 다섯 명 얘들아. 나 궁 범위 안다.
아, 잠깐만.
공이.
어, 잠깐만.
궁 써!
자, 내가 다.
명서아, 궁 써! 도현아, 들어가서 써야지!
안 써도 돼.
오케이! 제발!
아씨.
아.
그 저기 궁쿨 보면서 궁 써라고 해 제발. 나 이제 돌았어 궁.
야야야 야야야 라인 밀 거면 밀어. 나 이제 쏠룡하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롤챔스에서 서렌을 누가 쳐?
쇼맨십도 하지마.
롤챔스에서 안 하자.
롤챔스에서 서렌 서렌을 안 치잖아.
야, 쇼맨십도 하지마.
롤챔스라며.
야, 롤챔스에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고생하셨습니다만 해, 씨발.
치긴 쳐? 치긴.